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스마트 기기 활용법 차세희입니다. 자, 정말 정말 기본적이고 기초적이고 아주 쉽게 설명하는 파이널 컷 프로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파이널 컷 프로 버전은 10.6.1 버전, 거의 최신 버전이죠. 완전 기본적인 정말 무작정 따라하기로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천천히 하나씩 하시다 보면, 그리고 똑같이 따라하고 연습하다 보면 분명히 늡니다. 이것만 정말 봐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어떤 편집, 영상 편집, 유튜브 편집이든 응용해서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따라하는 것인 거죠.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또 어떤 걸 기능을 익히고 싶다든지 그러면 네이버나 유튜브 검색해서 따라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바탕화면에 여러분들 저같이 이런 폴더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 이 폴더에 저는 지금 1회차 촬영, 음악, 효과음, 이미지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이렇게 폴더를 만들고 정리해 놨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리가 안 되면 바탕화면에 막 넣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찾기가 너무 힘들고 분간이 안 돼요. 다운받을 때도 소스나 영상 촬영 여러분들 SD카드에 있는 것도 정리를 해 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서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불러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파이널 컷 프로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처음에 하실 것은 여러분들 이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일단 파이널 컷 프로는 저장하는 버튼이 없습니다. 엥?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혹은 저장하기, 한글처럼 HWP로 뭔가 저장하는 게 없습니다. 없어요. 알아서 저장됩니다. 너무 좋죠. 정말 실시간으로 그냥 저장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를 클릭하고 하나를 넣는다 뺐다 다 이미 저장되어 있어서 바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시면은 뭐 저장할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보셔야 될 게 이쪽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New Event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New Event 만들고 여기 제가 뭐 차세희 연습이라고 치고, 여러분들 비디오가 1080p로 찍었는지 4K로 찍었는지 그 정도는 구분할 수 있겠죠. 4K로 찍었는지 1080p로 찍었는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여기 해상도를 설정한 다음에 여기 프레임 레이트 뭐 29.97이나 30프레임 보시고 OK 누르시면 됩니다. 다른 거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가 만든 New Event로 들어오셔서요. 여기 프로젝트가 미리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파일을 가져올 건데 저는 이런 식으로 가져옵니다. 바로 그냥 이 파인더 창을 열어 가지고 영상 가져올 거를 선택해요. 막 선택해, 쫙 선택해. 가져올 거를 선택한 다음에 자, 바로 그냥 여기서 이제 그대로 끌어다 놔요. 쉽게. 다시 여기서 저는 전체를 가져와 볼게요. 하고 쉽게 그냥 가져다가 끌어다 놔요. 쉽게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예, 엄청 쉽죠. 이렇게 import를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영상이 시간 순서대로 다 돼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 순서대로 이건 보는 겁니다. 여기 이제 마우스가 손으로 갖다 댈 때마다 재생이 되죠. 이게 자동으로 재생이 됩니다.
색이니까 약간 어울리네. 빨간 코랑.
클릭. 자, 처음 시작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이거를 쭉 잡아당겨요. 내가 어디서부터 가져올지를, 여기까지 가져올래를 딱 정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밑에다가 끌어다가 놓는 거예요. 이게 편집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쪽 거 가져오고 싶은 구간에서 어디까지 가져올래를 설정한 다음에 끌어다가 놓는 거예요. 그럼 바로 붙습니다. 자석처럼. 이렇게 설정을 쭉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촬영을 잘했기 때문에 저는 바로바로 그냥 넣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쭉 넣는다고 쳐요. 자, 쭉 넣습니다. 자, 재생하려면 스페이스바 눌러주셔야죠.
그러네.
여기 꼬리가 나와 있어.
가져가자.
이렇게. 여기 이제 이 현재 시간 표시하는 이 바가, 노란색 바가 마우스가 움직일수록 지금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재생이 잘 됩니다. 바로 되고, 바로 되고, 이렇게 스페이스바 누르면 재생 정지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다 보면은 이 화면이 좀 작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죠. 전체 화면 크게 보는 방법은 여기 이 버튼입니다.
못 먹으니까 지금 조금 먹을까?
크게 키우면 바로 이렇게 커지면서 재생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ESC 누르면 다시 작아지게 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보시다가 큰 화면으로 좀 보고 싶은 부분이 있다 라고 한다면 이때 큰 화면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디테일하게 편집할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맞춰주기가 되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그때는 여러분들 키보드 자판에 있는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이용해서 한 프레임씩 뒤로 이동시켜서 아주 디테일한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 내가 딱 이 한 프레임, 이걸 한 장이라고 하거든요. 한 장 한 프레임에 딱 이전에서 끝냈으면 좋겠어, 여기서 시작했으면 좋겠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눌러주시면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위아래 화살표는 한 컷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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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컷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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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컷의 마지막, 한 컷의 마지막, 한 씬의 마지막, 한 숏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컷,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런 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간편하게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렇게 재생을 하고 있는데 이 타임라인 이쪽 부분을 보시면 이 타임라인이 되게 좁을 수 있을 때 편집하기가 뭘 잘라야 될지 어렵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 trackpad가 만약 있으면, 이렇게 양손을 두 손으로 이렇게 벌려주셔서 사진 보는 거, 아이폰에서 사진 보실 수 있잖아요. 두 손가락으로 사진을 줌해서 보듯이 그냥 늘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늘어난 겁니다. 이건 늘어난 거는 이게 이 영상 자체가 늘어난 게 아니죠. 그냥 돋보기를 통해서 크게 보려는 한 것인 겁니다. 좀 적당한 사이즈로 이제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진짜 편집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제 이 영상을 내가 뒤에 보낼래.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중간에 보낼 수도 있는 거고요. 얘 좀 자를래. 그럼 여기에서 마우스가 이렇게 변했을 때 클릭하고 줄어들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늘릴 수도 있어요. 여기 앞에 부분을 줄여주거나 늘릴 수도 있어요. 그럼 얘를 delete 키 누르면 없애져서 자동으로 뒤에 있는 클립들까지 쫙 끌어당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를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편집을 하는 겁니다. 이게 컷 편집이죠. 뭐 이것만 해도 편집이 끝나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게 사실 기본적인 컷 편집의 기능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제가 여기 이 타임라인에 있는 이 흰색 점에 딱 맞고 딱 맞고 딱 맞게 뭔가 맞춰서 하고 싶은데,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여기다 딱 맞게 하고 싶거나 이렇게 맞추고 싶은 snapping 기능이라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방금 껐는데 여기 있습니다. 이 snapping을 on, 여기 파란색으로 된 게 snapping을 켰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정확하게 마우스가 딱딱 맞는 거 보이세요 혹시? 자, 보세요. 자, 재생하고 있는 부분을 보다가 딱, 딱, 딱 맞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맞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겁니다. 딱. 자석 기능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혹시나 너무 딱 맞는 거를 안 되게 사용하고 싶은 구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안 하셔도 되는 거죠. 자, 지금부터 보시면 이제 컷 자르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 보시면요. 처음 지금 제가 계속 했던 게 select 마우스입니다. Select tool. 그리고 우리가 자주 쓸 거는 짜잔, 블레이드. 블레이드. 가위 모양이죠. 느낌이 뭔가 자를 것 같습니다. 여기 내가 원하는 구간에서 클릭을 하면 자르는 겁니다. 딱 하나의 클립이 두 개로 생성이 됐죠. 그러면 다시 select tool로 넘어가서 이게 잘라졌는지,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잘라지는 거예요. 이게 컷 편집인 거죠.
다시 원하는 구간에서 B blade를 클릭 누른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select 눌러 가지고 이 부분을 옮기거나 앞으로 옮기거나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옮기거나, 그러면 이제 자석처럼 저 뒤에 것들이 쭉 밀려나고 내 앞으로 뭔가 이동이 되면서 순서대로 쭉 배열을 만들어주는 게 이 파이널 컷 프로의 그런 장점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단축키를 쓰는 게 이 부분에서는 좀 중요하긴 합니다. A 버튼을 누르면 select입니다. A 버튼 누르면 select. 영문으로 하셔야 돼요. 그 다음 B 버튼 누르면 가위. A, B, A, B, A, B. 이거 알아두세요. B 자르고 A 선택해서 옮기거나 하실 수 있다 라는 걸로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이가 이렇게 해서 움직여 가지고 옷을 벗고 저쪽으로 트리 쪽으로 가는 장면인데 이거 너무 느리잖아요. 복잡해. 너무 이렇게 빨리 좀 재생시키고 싶어 라고 한다면 클릭하시고요. 이쪽에 화면에 여기 이 부분에서 이 부분 slow, fast. 왠지 슬로우 하면 느리게 할 것 같고 fast 하면 빠르게 할 것 같죠. 맞습니다. 4배속으로 만들어 줄게요. 배속을 4배속으로 만들었다 보니까 당연히 클립의 길이가 줄어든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전으로 돌아간다면 Command Z 누르시면 됩니다. Command Z였고요. 다시 여기를 느리게 해보겠다. 슬로우 50%. 느려졌으니까 영상의 길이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느리게 한 거를 플레이 시켜보면은 더 느려지죠. 아, 답답합니다. 유튜브나 영상 편집은 좀 더 간결하고 필요한 구간에, 필요한 부분에만 딱딱 편집하는 게 맛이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슬로우를 걸거나 원하는 구간에 느리게 하거나 빠르게 하거나 하는 구간을 만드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는 이 영상을 가지고 제가 영상 이 파일 자체를, 화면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런 원하는 구간의 영상 클립 크기 자체를 줄였던가 뭐 확대한다든가 distort 한다든가 라는 건데요. 무슨 말이냐면 영상 클립을 하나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Transform, Crop, Distort 있습니다. Transform은 이쪽에 점점점점 있잖아요. 뭐 영상 편집하다가 아, 화면이 작았으면 좋겠는데 여기 이 엣지 부분에서 화살표가 나올 때 클릭하고 줄어들면 됩니다. 플레이 해볼게요.
네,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 영상이 나오는 거고, 여기 배경을 여러분들 바꾸실 수도 있고 하는 거죠. 이번에 이 영상을 이쪽에 눌러보시고 크롭으로 하겠습니다. 크롭. 크롭 뭘까요? 아, 자르는 겁니다. 아예 영상 자체를요, 이렇게 애 얼굴로만 잘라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자르는 거예요. 잘라진 겁니다. 앞으로 재생은 화면은 이렇게만 나온다는 거죠. 완전 잘랐어요. 잘랐고요. 다음 distort라는 게 있습니다. Distort는 어떤 걸까요? 여기에 이제 모서리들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신기하죠? 재밌죠? 그러니까 보통 뭔가 뭐 그래픽 합성 같은 데 할 때 핸드폰이나 노트북 여기 화면에 있다. 그럼 여기 이거 distort만 시켜도 뭔가 노트북에서 나오는 영상 같이 보일 수 있게도 만들고 아주 신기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넣을 때 여기 또 음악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럼 파인더에서 찾는 겁니다. 바로 음악 가져온 거를 그대로 끌어다가 놔요. 그럼 간편하게 가져오죠. 음악을 끌어다가 또 밑으로 놓습니다. 음악을 이제 깔아준다라는 개념으로 밑으로 넣어줍니다. 이게 사실 음악이 굉장히 소리가 클 거예요. 그럼 여기에 볼륨이라고 있거든요. 이 볼륨을 줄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한 마이너스 10데시벨로 줄여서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 영상 소리 자체부터가 엄청 크다. 그러면 여기 보세요. 우리 늘리는 거 해보시고 영상 소리 자체를 또 한번 아주 작게 29데시벨로 하고 원래 우리 사운드를 조금만 더 키우는 걸로 해봐서 한번 들어볼까요? 조절을 하는 거죠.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 제가 이거를 원했습니다. 이 음악입니다. 다시 딴 딴 딴. 하지만 원래 있던 소리를 줄이게 아예 없애버린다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네, 이렇게 편집으로 음악 편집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었고요. 편집을 하다 보면은 음악이 흐르잖아요. 흐르긴 흐르는데 이분이 이제 대사할 때, 여기 지금 아이가 대사한다고 칠게요. 아이가 대사할 때는 음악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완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아이콘들 모아져 있는 이 도구에서 Range Select라고 있습니다. Range Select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부분 하고 이 부분을 또 내려주시는 거예요. 얘만 작동이 되는 겁니다. 자, 볼게요. 얘만 작동이 되는 거예요. 음악이 나왔다가
이런 것도 없어. 이거 가져가자.
빼.
들어보셨나요? 다시 음악이 나오다가 여기 내려가죠. 내려갈 때 당연히 음악이 줄어들었다가
그런 것도 없어. 가져가자. 빼.
다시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작업하는 게 되게 조그맣고 여기에 있는 파형들도 자세히 좀 보고 싶다, 크게 좀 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쪽에 있는 이 아이콘 버튼을 눌러서 여기 이거 너무 크게 이 정도? 저는 보통 이 정도로 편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형을 좀 자세히 볼 수 있게, 음악이 아예 줄어든 것보다는 조금은 나왔으면 좋겠어. 다시 해볼게요.
그런 것도 없어. 가져가자. 빼.
자연스럽게 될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방금 했던 게 range selection으로 이렇게 해서 올린다거나도 할 수 있는 거죠. 내린다거나 올린다거나.
안 돼.
네, 그런 식으로 대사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미지나 영상, 사진 뭐 이런 것들을 좀 갖고 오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제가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하나 그냥 가져왔다. 아이폰 13 프로를 전혀 영상과 어울리지 않는데 일단 갖고 왔다 라고 친다면 여기 이렇게 위로 올릴 수 있어요. 여기 위에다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폰 13 프로 이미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아예 가려버렸죠. 얘를 transform으로 해서 작게 만들어 버리면 내가 어느 곳에 원하는 위치에 놔다 놓으면 이렇게 같이 존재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얘는 여기에 있을래 라고 한다면 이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위에다가 놓는다라는 걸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insert 장면 같은 거. 제가 여기다가 사진도 저도 넣어놨는데 이거면 어울리겠네요. 이렇게 넣겠다 라고 한다면 다시 사진이 너무 크죠? transform으로 좀 작게 만들었고 이렇게
자동차 부셔졌다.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위에 놓을 수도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미지 작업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막 한번 넣어 보실까요? 자막 넣는 거 진짜 쉽습니다. 이쪽에 또 아이콘 중에 하나, 둘, 셋, 세 번째 거이고요. 이 세 번째 거에서 제가 원하는 걸 찾는 거예요. 3D, 뭐 cinematic, build in out, 범퍼, 뭐 여러 가지가 진짜 있어요. 다운로드 받거나 하는 것들. 저는 여기에서 좀 build in out 중에서 보면서 블러, 이거 이쁘죠? 블러 처리되면서 사라졌다가 하는 요거 이렇게 넣는 겁니다. 그럼 블러 처리된 타이틀이 하나 생성이 된 거예요. 아, 이쪽에서 클릭하고 보겠습니다. 타이틀로 나오죠? 이 타이틀을 더블 클릭하고 여기서 글씨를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키즈 카페 놀기 라고만 칠게요. 그럼 여기 폰트 바꾸는 거 원하는 거 이제 폰트 바꾸시고, 그리고 사이즈 조절하시고 정렬, 밑에 보시면은 아웃라인 주는 거, 혹시 3D 텍스트로 만드는 거, 그리고 이제 글로우 주는 거, 드랍 섀도우, 그림자 주는 거, 이런 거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색깔 바꾸는 것도 여기 있거든요. 이 색깔 바꾸는 것도 바꾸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로 이 페이스를 쇼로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거 컬러를 색깔을 바꿔주시면은 원하는 걸로 이제 색깔도 바꿔서 자막을 입력할 수 있는 거죠. 쉽게 자막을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원하는 또 자막, 이런 느낌이 좀 자막이 필요하다 그러면 자막을 끌어다가 원래 있던 데에다가 대치를 할 수도 있어요. Replace 하면은 바로 그냥 대치가 돼요. 이거는 이제 서브타이틀도 써야 되니까 여기 더블 클릭해서 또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다음 또 재밌는 거는요, 여기 재생해 보면 이펙트 창, 영상 효과 넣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효과 넣는 거는요, 이쪽에 보시면 이 부분 이겁니다. 이 이펙트. 그럼 창이 하나 크게 열립니다. 여기 클립을 작게 하고 이쪽에서 또 고르는 겁니다. 원하는 영상만의 이펙트를 넣는 거예요. 보통은 여기 지금 뭐 black and white 넣거나 하면은 바로 그냥 흑백 화면으로 만들어지는, 오, 이쁜데? 뭐 서부시대 같은 느낌으로 기차까지 타니까 그런 걸 만들 수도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좀 멋진 룩을 위해서 제가 이제 LUT를 받은 게 있는데 LUT 하나 넣는다고 치고 여기서 효과를 뭐 시네마틱으로 바꾼다 라고 하면은 좀 그런 색보정으로 아예 만드실 수도 있고 LUT을 사용하실 수도 있는 거고, 되게 많습니다. 그게 뭐 진짜 빈티지 마스크도 있잖아요. 뭐 이런 것도 막 추가할 수도 있는 거고, 세부적인 속성은 여기에서 항상 하듯이 속성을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트랜지션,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이 클립과 클립 사이에 화면 전환을 넣는 건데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체크하시고 원하는 거를 또 여기에서 골라셔서 바로 끌어다 놓으면 되는 겁니다. 정말 쉬워요. 보통은 cross dissolve라는 걸 넣죠. 자, cross dissolve 클릭하고 가운데다 넣으신 다음에 Create Transition을 누르시면 변합니다. 자, 가다가 다음 컷에서 사삭, 이렇게 사삭 하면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을 난 이걸로 바꾸고 싶은데 360도 푸시, 여기 또 이제 이렇게 올리다 놓는 겁니다.
그러면 올려다 놓은 거 한번 다시 볼게요. 그래서 슝! 이런 식으로 트랜지션, 화면 전환 효과를 넣는 겁니다. 이쪽에서 굉장히 많은 화면 전환 효과가 있으니까 다 넣어보세요. 재밌어요. 재밌어. 또 재밌어요. 너무 많아. 또 되게 인상적이고 이런 필름 효과도 있거든요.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되게 재밌어가지고 이 트랜지션 넣는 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 적용이 안 됐네요. 다시 그거를 여기다가 제대로 넣고 한 번 더 필름 효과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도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영상을 다 만들었다라고 쳤을 때 영상을 출력하는 거, 이거는 이제 작업이 끝난 거고 이제 영상 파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영상 파일 만드는 법은요. 자, 이제 영상 편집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영상 출력 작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영상 출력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파일을 만들 때는요, 이쪽 위에 있는 아이콘 여기 공유하는 버튼이죠. 여기 export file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제목을 적어주시는 거, CHASEYi 연습이라고 적을게요. Settings 들어가시고요. Video and audio H.264 되어 있는지 확인, 여러분들의 뭐 resolution, 해상도나 이런 것들이 변화가 없는지 이런 거 다른 거 바꾸실 필요 없고 한 1기가 정도 된다라는 거 생각하시고 여기 정보가 쭉 있죠. 또 29.97에 스테레오 48kHz 6분짜리다. 넥스트 눌러서 이쪽에 데스크탑 CHASEYi 제가 원했던 곳에 세이브 눌러주시면은 여기 이 부분을 보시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동그라미가 쭉 진행이 되는 거예요. 사실 아까 여러분들이 뭔가 효과를 넣고 하는 것들도 다 렌더링이라고 하는 컴퓨터가 작업을 해서 매끄럽게 만드는 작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매끄럽게 만들기 작업을 여기서 다 이 부분에서 클릭하면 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 sharing 하고 있는 기능을 쭉 100%로 가게 된다면 딱 영상이 하나가 뚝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렇게 100%가 되어서 영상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생, 그리고 이쪽에 다 나오는 영상, 뭐 저희가 편집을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들었던 거 있었죠? 자막 넣고 뭐 아이폰 13 프로, 네, 이상하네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마지막에 시네마틱 모드도 했었고 그런 영상이 하나가 쭉 출력이 된 것까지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끄시면 돼요. 끄시면은 알아서 자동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파이널 컷 프로를 다시 켠다 그러면은 바로 그 프로젝트에서 다시 시작하고 편집하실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이제 CHASEYi 연습이란 MOV 파일이 나왔네요. 실제로 아까 1기가 나온다고 했었는데 그 정도 나왔나? 709메가 정도, 약간의 좀 더 줄여서 차이가 있는 걸로 출력을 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설명한 것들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고 이것만 열심히 파고 연습하고 또 혹시 모르는 걸 유튜브로 찾아보면서 공부하시면은 여러분들 파이널 컷 프로 정말 잘하실 수 있고 편집하는 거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